저요 하시네요. 안녕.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봤어요. 어? 핑모지가 들어왔잖아? 핑모지도 안녕. 핑모지. 안녕하세요. 지금 늦은 시간이겠지만 저한테는 딱히 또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니거든요. 안 자고 뭐 하냐고요? 또 여러분 보고 싶어서 왔죠. 볼하트. Hello, my superstar. Hi, it's your superstar. It's been so long, I know. 평소엔 몇 시에 자? 전 날마다 너무너무 달라서. 글쎄요. 어떤 샴푸를 이용하냐고요? 비밀이에요. <laughs> 언제 광고가 들어올지 몰라서. Your nails are pretty. My nails. 자려고 했는데 저 때문에 잠 깬다고요? 잠 깨기 도전한다고요? 아니요, 주무세요. 아직 공부하고 있어요. 하지마! 때려쳐! 머리에서 아모르 파티가 떠나질 않아서 못 자고 있어요. 그쵸. 그럴, 그럴, 그럴 수 있죠. <laughs> 아모르 파티가 떠나질 않아서. 어떻게 해야 되지, 그럴 때는? 볼콕이요? I like your lips color. Thanks. I have homework, but I don't want to do it. 네. 그러면 안 하시면 됩니다.
공구 년생도 만나줘요? 일곱 살 차이. 아직 미성년자라서 안 돼요. 오늘 뭐 했냐고요? 오늘 miracle morning 했잖아요. 오늘도 miracle miracle morning 하고 늦게 일어나가지고, 아, 오늘 진짜로 늦지 않게 일어났는데, 늦지 않게 일어났으나 그 또 낮잠을 핑계로 또 잠깐 잤다가 돌이킬 수 없을 만큼 또 자버려서 완전 말도 안 되는 시간에 일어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친구랑 밥 먹고 카페 갔다가 갔다가 어! 그래서 오늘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. 그 친구랑 노래방에서 게러기타를 불렀거든요. 어, 걔가 게러기타 부를래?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했어요. 그래서 걔가 그 리모컨 가져가서 게러기타를 검색하는데 게르기타 이렇게 검색하는 거예요. 한글로 게르기타. 그래서 너 뭐해? 이랬는데 아, 영어로 쳐야 되는구나 이러고 G E L 뭐 이상하게 치고 있길래 웃겼어요. 말로 하니까 별로 안 웃기죠? 저는 아무튼 아까 그것 때문에 한참 웃었답니다. 왜 게르기타 안 나오지? 이러면서. 게르기타 <laughs> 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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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르기타. The filter looks so good on you. So I know I love this filter, but 그 몇몇 팬분들이 이 필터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자글자글한 필터 안 좋아한다. Can you pose? Which pose do you want? 그네 월요일이네. 월요일인데 월요일 왜 월요병 이기게 도와줘. 월요, 월요병 이길, 이길 수 있게 하려면 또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? 월요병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? 뭘 제가 해드리는 게 도움이 될까요? What is cat peace? I miss you guys too. Slay.
일기요. 아, 제 일기 이거거든요. 바로 옆에 있는 마침. 제 일기 이거예요. 근데 일기를 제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썼느냐, 그래서 특별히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일기 어떻게 쓰고 있는지. 열심히 쓰고 있죠? 이게 그거예요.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일기여서 아마 여러분들은 안 보일 수도 있어요. 저는, 저는 잘 보이거든요. Are you fine? Yes, I'm fine. 올해 한 하루라도 썼으면 성공했다고요? 하루를 쓰다가 말았어요. 근데 나는 차라리 이렇게 뭔가 그런 주격 없는 게 쓰기 더 편할, 편한 것 같아. 살짝 이렇게만 보여줄 수, 보여줘도 되나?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달력을 그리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뭐 역시 앵뿌삐라고요? 저 오늘 그러면 그래야겠다. 자기 전에 얘기를 다 써야겠다. 그리고 그냥 자겠죠? 오노추? 어, 제가 오늘 들은 노래인데 에이걸스 선배님의 어쩜 이래 들어보고 주무세요. 아마 잠이 안 오실 것 같긴 한데 댓글로 테러하면 안 되죠. 누가 댓글, 다른 로켓단들 댓글 못 보게 하는 거죠. 그럼 안 되죠. 한 번 더 하면 제가 아주 가만두지 않겠어요. 다꾸. 저도 옛날에는 약간 그런 스티커들이나 그 마스킹 테이프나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요즘에는 그냥, 그냥 볼펜 하나로, 볼펜 하나로 그렇게 하는 거죠. 색 있는 펜도 잘 안 써요. 안 쓰게 돼요. 귀찮아요. 그냥. 그냥 쓰는 거죠. 그냥. 십이 년생 로켓단? 나랑 열 살 차이 나는 거야? 너 열세 살이야? 이제 초육 됐어? 귀엽다. 귀여워. 나도 그럴 때가 있었단다.
This year I'm gonna study Korean. Good. 나도 보고 싶어. 내가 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볼게. 옆머리가 왜 이렇게 뜨는 거야? 진짜 땀펌을 해야겠어. 너 자꾸 그렇게 나댈 거야? 중이 다이어트 꿀팁? 너, 너 먹어. 너 먹어. 뭘 다이어트 중이 꿀팁도 아니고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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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중학교 이 학년 때 너 급식도 남기지 말고 다 먹어. 요즘 급식 안 주나? 아무튼 먹어. 오늘은 카데미 재밌게 봤어요. 다행이에요. 촬영한 지 꽤 됐어요. 한 언제 찍었지? 엄청 오래됐는데. 웅카데미는 사실 여러분들께 비밀을 알려드리자면 이미 다 찍었어요. 다음, 다다음, 다다음, 다다음까지 다 찍어놨어요. 이제 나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우리 피디가 고생을 좀 하겠죠. 근데 그 세계 댓글 테러 안 되죠. 자꾸 막 이렇게 드드드드드 이렇게 달고 하면 제가 못 보죠. 로켓단 댓글을. 그럼 제가 다른 로켓단 댓글 못 보죠. 아, 친구를 소개할게요. 이 친구 이름은 형준인데, 형준이 형준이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형준이랑 그 센터는 아니지만, 어, 나 갑자기 목소리 왜 이래? 형준이랑 그 센터는 아니지만 하면서 그 센터 할 때 받았던 건데요. 이름을 형준이로 지었어요. 귀엽죠? Get closer. 안녕하세요. 그래비티 형준입니다. 다양한 친구들이 있어요. 지금 보여줄 순 없지만 입술이 저 닮았다고요? <laughs> 릴스를 찍어달라고요? 무슨 릴스를 찍어드릴까요? 저 그, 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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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릴스 찍었거든요? 근데 제가 올리기 전에 항상 친구들한테 물어본단 말이에요. 이거 어때? 이거 올릴까? 이렇게 했는데 모든 제 친구들이 올리지 말라고 해가지고 안 올렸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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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Now lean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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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치키치키 하는 게 뭐예요? What is 치키치키? Untouchable, untouchable, untouchable. 근데 내가 봐도 약간 올리기에는 좀 부끄러워. 진짜로. 그래서 올릴 수 없었어. You should post photos more often. Okay, tomorrow 올리도록 하겠어요. Do you have a six pack? Of course. Why not? 당연히 I have it. Surely. Surely, surely, surely I have six pack. So hard. 뱃살 소리처럼 들리겠지만 이거는 six pack. 웅기야, 내일 점심으로 뭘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? 완전 나랑 지금 똑같이 했다. 저 내일 점심 약속이 있는데 점심 같이 먹기로 한 친구한테 우리 뭘 먹어야 소문이 날까? 소문이 안 나면 어떡하지? 이랬어요. Prove it right now. No. I cannot prove it. 찜닭? 찜닭도 맛있겠다. 어제 찜닭 먹으러 갔거든요, 친구랑. 먹으려고 앉았어. 패딩도 벗었어. 이미 준비를 다 했어. 근데 마감이래. 그래서 나왔어. 근데 마감이라고 할 시간이 아니었어. 일곱 시 막 오 분? 이랬는데 앉았어. 패딩 벗었어. 계속 막 했- 끝냈어. 다 했어. 준비 다 했어. 근데 마감이 저거 너무, 너무 죄송해요. 마감이에요. 이래가지고 네 이러고 다시 입고 패딩 입고 주머니에 들어가 있던 거 다시 다 넣고 나왔어. 나 보고 싶을 때마다 벽을 쳤더니 원룸이 됐어. 원래, 원래 원룸이었던 거 아니야? 웅카디면 촬영 다 끝났어요.
He has eleven line apps, I just know. You know? I know, you know, I know, I'm good, I'm hot, I'm fresh, I'm fine. Brave sound. Can you say goodnight to me? Good night. Sleep tight. こんばんは. What's your M B T I? S E X Y. Sexy. six P A C K. 아, 그럼 안 되는구나. 언제 잘 거냐고요? 글쎄요. 오늘 진짜 늦게 일어났어요. 진짜로. 완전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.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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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진짜 내가, 와, 나는 사람이 아니다. I'm not human, I'm not person 하는 시간에 일어났기 때문에 오늘 몇 시에 잘지 모르겠다. 첫사랑 Happy Birthday to challenge 해달라고요? 나 알아. 이거, 이거 맞나? Happy birthday song. Give us music. What music? Which music? 은행 챌린지가 뭐예요? 아! 혹시 그거 알아? 그댄 농협은행 이거구나. 고마워들. Please show your pets, please. I have 형준 here. 윙크를 해달라고요? 저 윙크는 평소에 정말 많이 하잖아요. 응? 부끄러워.
Can we get a room tour? No. So messy. 지금 너무 messy messy now. So no. 그래서 아마 너무 messy messy 하기 때문에, 근데 평소에도 항상 messy messy 하기 때문에 웅기, you like me a little bit. <laughs> 저 친, 저 친구들이랑 맨날 그거 하거든요. 막 친구, you like me a little bit? Uh, I don't want you a little bit. You know what? You like me a little bit? 음, a little bit. You know what? You like me a little bit? 이거 맨날 해요. 애들한테 장난으로. 갑자기 쾅 치면서 little bit? Oh, I don't want no more than a little bit. 그게 너무 웃기잖아요, 그 챌린지? <laughs> 마지막에 마지막에 음, maybe just a little bit 이렇게 하면 오, 이렇게 다 같이 막 확, 확 하는 게 너무 웃겨요. 음, maybe just a little bit. 음, maybe just a little bit. 헉! 여러분, 제 이불 빨래를 했어요. 미루고 미루던 이불 빨래를 제가 했어요. 너무 냄새가 좋아요. 음, 저 춥냐고요? 안 추워. 지금 땀이 나요. 지금 전기장판 너무 세게 틀었어요. 저는 항상 전기장판을 세게 틀어놓고 자는 걸 좋아해요. 이렇게 뭔가 일어났을 때 어, 어, 어 이러면서 일어나야지 뭔가 진짜 잔 느낌. 응? 이거 세탁방 가서 빤 거예요. 집에서 못 빨죠.
무슨 냄새냐고요? 갓 빤 이불 냄새요. 그래서 이런 이불 그 베개도 싹 빨고 했답니다. 이제 아마 다음 이불 빠는 주기가 어떻게 될지. 옛날에는 여기 전, 전 집에 살 때는 이불 빨래 세탁방이 진짜 가까웠어요. 그래서 그 코인 세탁방 가서 슉슉슉 하고 빨면 됐는데 지금은 슉 싱싱싱싱싱 방방방방방 하고 가야지 갈 수 있는 거리에 세탁방이 있어서 너무 자주 하기에는 또 부담이 된답니다. 저 캐리어 끌고 갔어요. 이불 빨래하러 캐리어를 끌고 갔어요. 혹시 그거 알아? 그때 농협은행 못 알아듣는 모습까지 더 귀엽은 Oh my lady. 이분 누구예요? 저 누군지 모르는데 왜 보고 계신 거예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차웅기라고 하고요. 검색해봐 주세요. 야식? 음... 헉! 저 꿈을 요즘 진짜 많이 꿔요. 또 막 로켓단이 꿈 꾸지 말고 자라고 걱정할 수도 있겠지만 뭐 아무튼 저 꿈을 요즘 많이 꿔요. 꿈을 진짜 많이 꿔요. 막 근데 항상 꿈은 기억이 잘 안 남는 거 알죠? 근데 꿈을 꿔요. 꿈을 꿔요. 요즘 많이 꿔요. 근데 지금 기억이 안 나요. 어떤 꿈을 꿨지? 어! 최근에 꾼 꿈에서는 내가 집에 있었는데 그 누가, 이게 좋은 꿈이래요. 누가 막 집에서 어떤 애기를 데리고 계신 어머님 같았는데 내가 내 집을 갖고 싶었나 봐. 무서운 꿈이었어. 무서운 꿈이었어. 말하지 말까? 좀 순화해서 말하면 집을 달라고 했어요, 나한테. 그랬던 것 같아. 나가라고? 몰라.
<laughs> 다 내놔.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. 그래서 내가 너무 무서운 거야. 너무 무섭잖아. 그래서 난 신고를 하려고 했어. 근데 신고를 못할 틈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 일일이를 눌러놓고 그 들으시게끔 둔 거지. 내가 말은 못하니까. 그래서 뒀다? 근데 경찰이 온 거야. 경찰분들이 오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두두두두 나갔어. 경찰분들 와서 이렇게 뭐 이렇게 했는데, 근데 다시 집에 들어와 봤다? 근데 우리 집이 텅 비어 있는 거야. 진짜 벽지까지 다 떼간 거예요. 우리 집에. 어떻게 그래? 너무 내가 그걸 보고 헉! 하고 깼어. 무슨 꿈이에요? 일어나서 이게 뭐지? 너 좋은 꿈이라고 하던데? 좋은 꿈이라고 하던데요, 친구가. 근데 막 찾아보진 않았어요. 그 좋은 꿈이야? 이래가지고 좋은 꿈이면은 로켓단이랑 나누고 싶으니까 말해봤어요. 이 벽지를 왜 뜯어가는 거야? 개꿈이라고요? <laughs> 개꿈이긴 해. 개꿈 맞아. 개꿈. 복이 많이 들어오는 꿈이라고요? 아! 여러분 들었죠? 우리는 이 꿈을 나눴어요. 뭔가 좀 어이없는 터무니없는 꿈들을 막 꿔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돈 안 줘도 돼. 그 사람들 로켓단이었나봐. 로켓단? 로켓단 우리 집 와서 나한테 집 달라고 하기만 해봐. 안 돼. <gasps> 맞아. 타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. 여러분 타로를 믿, 믿, 믿든가 말든가지만 난 믿어요. I trust, I believe 인데 그 타로를 보는데 그, 그, 그 세나에서는 안 나오지만 한 카드를 한 여섯 번을 뽑았어요. 이거 할 때 뽑아보고 저거 할 때 뽑아보고 이거 할 때 뽑아보고 저거 뽑아 했는데 제가 여섯 번 연속으로 좀 여섯 번이었나 다섯 번이었나 모르겠어. 아무튼 그쯤 뽑았어요. 많이 뽑았어. 근데 많이 뽑는 동안 내가 똑같은 카드를 계속 뽑은 거야. 킹 카드를. 킹 카드를 내가 다섯 번인가를 연속으로 뽑았어요. 그래서 똑같은 카드를 그 막 칠십 장 이렇게 사십 장? 몰라. 아무튼 그렇게 많은 카드 중에 이렇게 카드를 계속 똑같이 뽑은 거예요. 너무 신기한 거예요. 신기하죠? 그래서 막 나는 부자가 될 거래. 근데 나는 아니거든. 경제관념이 있다 하셨는데 경제관념 딱히 없는데 몰라요. 뭐 그렇다고 하시니까 나는 뭐 좋지 뭐. 그래서 그래요.
이십사 년 행복해야죠. 근데 여러분, 제가 지금 배터리가 이 퍼센트거든요. 일 퍼센트가 되면 끌 거예요. 진짜 이 퍼센트예요. 배터리가 빨리 다나? 라이브를 하면? 내가 분명히 킬 때 십구인가 그랬는데. 나도 보고 싶어, 여러분. 부자 되면 아이스크림 하나 사달라고요? 아이스크림은 지금도 사줄 수 있어요. 아이스크림. 충전 안 하는 일 퍼센트예요. 진짜로 일 퍼센트예요. 여러분, 전 이제 끄러 갈게요. 오늘은 좀 늦었으니까 다음에는 비교적 일찍, 제 기준 일찍 해보겠습니다. 안녕. 음, 오늘은 꿈 안 꾸고 자볼게요. 근데 혹시나 꿈을 꾼다면 여러분께 공유하겠습니다. 잘 자. 잘 자, 내 사랑들.